이 서예교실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그 안진경체나 이런 예서체나 이렇게 연습하는 것이 아니고, 글을 쓰는, 저도 이제 뭐 서예를 배우면서 가장 로망이 이런 글 부채나 족자에다 글을 한번 써서 사람들한테 선물도 좀 하고, 그러면 얼마나 멋있을까 하는 생각을 많이 갖게 됐었어요. 근데 부채에다 쓰는 것이 굉장히 좀 두렵습니다. 왜냐면 이게 뭐 부채 가격을 떠나서 실수하면 그냥 버리는 거니까. 그래서 굉장히 초심자들은 두려워하는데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두렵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용기를 내서 <clears throat> 청미다한실이라는 글을 한번 5자를 써보겠습니다. 예서체로요. 근데 청미다한실을 쓰려면 이 앞에서부터 청미다한실 이렇게 쓰면은 센터가 안 맞고 글이 틀어질 위험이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저는 가운데부터 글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센터를 여기 연필로 살짝 표시를 해뒀어요. 여러분한테는 안 보이겠지만 요 줄이 센터인데 요 줄을 기점으로 해서 하나 둘, 기점에서 하나 둘, 그래서 한 네, 요 튀어나온 거를 한 줄로 봤을 때 한 4칸 정도를 차지하는 데다가 한 글자가 들어가도록 그렇게 청미다한실, 다자, 차다자, 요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서체로. 손이 계속 막 떨리는데 저도 이게 망칠까봐 긴장해서 그러는 것 같습니다. 자, 다자를 썼습니다. 이 부채다 쓰는 곳이 긴장돼가지고 굉장히 힘드네요. 그 다음에 이제 거꾸로 써 내려가는 거죠. 미자. 그래서 한 칸을 띄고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를 차지하니까 요 area네요. 요 네 개 칸의 area다라는 생각으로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좁아지니까요, 센터가 좀 달라집니다. 그래서 부채를 이렇게 돌려서 사실 이렇게 센터를 잡아야 돼요. 이걸 돌리지 않으면 센터가 틀어지니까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여기죠. 미자입니다. 파임이죠. 예서는 파임을 표시해 줘야 되니까. 그다음에 청자입니다. 청자. 이게 제가 지금 한 손에 카메라를 들고 한 손에 붓을 들고 이게 쓸리니까 이게 그냥 카메라가 없이 제 혼자 이렇게 쓰는 거하고는 전혀 느낌이 다르네요. 청자 쓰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여기죠. 여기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그냥 써도 힘든데 이 카메라를 찍으면서 쓰니까 이게 글씨가 더 어려운데요. 자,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여기죠. 표시해주고요. 뭐 순서는 이거 하고 이거 해도 되는데 뭐 어쨌든 순서는 글 획수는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보고요. 6번.
힘드네. 이제 청미다를 썼고요. 한실 두 글자만 쓰는데 이제 방향을 이렇게 놓고 쓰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한번 틀겠습니다. 그래야 글씨가 이게 부침살몰로 돌아가면서 이 중심이 잡히니까요. 이걸 돌리지 않으면은 글씨 방향이 흐트러지겠죠. 다 한자 한 칸 띄고 여기서 여기입니다. 4칸 정도를 차지, 뭐 딱 정확하지 않더라도 대충 4칸을 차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부채 살 때문에 획이 삐뚤삐뚤해지면서 이렇게 되는데, 그건 오히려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그거를 뭐 인위적으로 반듯하게 하려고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부채 살에 때문에 붓이 울퉁불퉁해지는 거는 부채에다 쓰는 것 치고는 오히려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요. 다음 실도 방향을 돌려서 저한테 부채살 중심을 가슴 쪽으로 향하게 한 다음에 실자를 마지막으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실자 쓰기 전에 제가 이제 이 동영상을 올리니까 제가 글을 못 쓰니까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굉장히 답답하신 분이 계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식으로 선생님한테 배워봐라 이렇게 이제 글을 올리셨던데, 그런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죠. 좋은 선생님이 돼서 좋은 글을 배우는 것. 그러나 이제 스스로 배워보는 서예교실이라는 취지에 맞게끔 이게 한번 독학으로 한번 이게 가능한가 한번 테스트해보는 이런 또 우리 교실이니까 그런 관점에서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 또 글이라는 것은 잘 쓰는 글이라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자기 글을 써야 되는 거거든요. 개성. 그 선생님한테 좋은 글을 배워서 선생님하고 똑같이 글 쓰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글이라는 것은 뭐 어떤 게 잘 쓴다, 어떤 게 못 쓴다 이런 거는 없는 것 같다 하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마지막으로 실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한 칸 띄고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여기가 센터겠네요. 이 예서가 그 중봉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예서는 한 획 한 획이 중요한데 이게 중봉 안 잡히면은 획이 살지가 않거든요. 여기서 이제 마지막 파임으로 가는 거죠. 초보자가 써본 부채, 서예, 부채 붓글씨, 청미다한실. 뭐 잘 쓰지 못했지만은 그래도 제 정성을 담은 그런 부채 글이니까 누구 지인들한테, 친구들한테 이렇게 내가 쓴 글이다 하고 한번 선물을 한번 해줘 볼 생각입니다. 잘 못 쓴 글이라도 내가 직접 쓴 글이니까 사인이나 마찬가지죠. 그런 의미에서 더 그림처럼 잘 쓴 글씨보다 더 뭐 기억에 남고 더 의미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